안녕하세요. 중고바이크 전문 매장 모터갤러리의 기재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모델인데요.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이고 키로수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킬로미터를 탔습니다. 컬러는 보신 바와 같이 모나코 골드입니다. 차주님이 이 차량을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이십육 인치 휠과 all 도장을 마치셨는데요. 일 회 주행 후 저희 모터갤러리에 위탁 판매를 의뢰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이 이번 튜닝 비용만 천사백만 원이 들어가셨고 총 튜닝 비용이 천구백만 원 상당 들어갔다고 하는데요. 자세한 튜닝 내역과 배기음 소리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와, 정말 완전히 새 거네요. 블링 블링 하죠? 마지막으로 이 차량을 정리해드리면 이천십사 년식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모델이고요. 주행거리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. 컬러는 모나코 골드, 이십육 인치 휠과, 어, 철로 머플러, all 도장 등 관리 상태 또한 완벽한 차량입니다. 중요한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가격은 바로 이천육백만 원, 이천육백만 원인데요. 컬러 또한 백마라고 칭하는 아주 귀한 컬러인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모델. 지금이 바로 이 할리데이비슨 모델을 구매하시기 아주 딱 좋은 기회입니다. 자, 이 바이크는 현재 모터갤러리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고요. 이 모나코 골드 색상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시면 생각보다 정말 예쁩니다. 이 바이크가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오셔서 직접 앉아도 보시고 배기음 소리도 들어보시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앞으로도 더 좋고 다양한 바이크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까지 부탁드릴게요.